오늘 이야기할 인물은 바로 필리핀 현지 유튜버로 활동했던 맹기TV의 운영자 49세 한국인 한씨입니다. 이 남자 원래는 필리핀 마닐라 카지노에서 아바타 베팅 즉 대리 배팅으로 먹고 살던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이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수익을 노리기 시작하죠. 처음엔 마닐라 유흥업소 영상으로 조회수를 끌어모았고 구독자들을 필리핀으로 유인해 성매매 알선까지 했다는 제보가 쏟아졌습니다. 영상으로 직접 현금을 받기 어렵자 한 씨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한 씨는 필리핀 여성들에게 과한 노출을 강요하고 심지어 성행위 묘사까지 하며 후원을 유도하는 방송을 지속했습니다. 일명 큰손 후원자들을 상대로 어린 여성들을 제공했다는 충격적인 증언도 나왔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국내 계좌가 없던 한 씨는 지인 이 씨의 명의로 개인 사업자를 등록하고 후원 계좌도 이씨 명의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막상 이 씨와 정산일이 다가오니 경비가 많이 들었다. 며이 씨에게 수익을 돌려주지 않았고 결국 관계가 틀어졌죠. 그 뒤로도 여러 지인들의 계좌를 돌려가며 차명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 운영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여기 한 장면을 보겠습니다. <목소리> Tangin na mo. Hindi niya pa kaya. Kung tao niya ko rin! Oh, sige! Subukan mo na ka-video ka! video video No time na video! Kami dito no! ¡No, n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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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kay, okay go home, okay. home, okay. home, okay? Okay, go home, okay? Erika, don't come here anymore, okay? Okay? I'm not paid you, I'm not paid you. Go home, Erika, okay? okay. 한 씨는 자신의 콘도에 직업 여성들을 불러 춤을 추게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청자들이 여성들에게 주라며 보낸 후원금을 한 씨가 착복하려하자 여성들은 폭발했습니다. 돈을 요구하자 한 씨는 필리핀 최악의 욕설인 뿌땅이나무를 퍼붓고 심지어 여성들의 얼굴에 침까지 뱉으며. 돈줄 테니 꺼져라. 는 식으로 내쫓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기존 후원자들과 시청자들도 필리핀 경찰 신고를 예고했습니다. 함께 방송하던 필리핀 여성들 역시 신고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입니다. 한 씨는 이미 베트남 다낭으로 도피하여 여전히 방송을 이어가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유튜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